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2023학년도 국민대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국민대는 올해 이제 바뀌는 부분이 일단 농어촌 학생 전형에 이제 면접이 폐지되었다. 그리고 이제 고른 기회 전형이 기회균형 전형으로 바뀌었다. 이거 우리랑 이제 크게 상관없는 거니까 우리랑 이제 연관이 있는 거는 진로 선택 과목이 이제 세 과목이 들어갑니다. 작년에는 이제 반영을 안 했는데 진로 선택을 이제 세 과목을 반영을 해요. 기본적으로 진로 선택이 들어갈 때는 이제 입시 결과가 올라가는 굉장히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진로 선택은 A, B, C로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 A를만 1등급 줄 테니까. 학생부 반영 방식은 이제 문과는 국영수 4, 이과는 국영수 과를 반영하고, 이제는 문과는 이제 진로 선택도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교과 중에서 상위 3개, 이과는 국영수 과 중에서 상위 3개 이렇게 반영하겠다. 그걸 15%를 반영하겠다 이렇게 바뀌었고요. 전형을 보면은 이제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이 있어요. 교과 전형은 이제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이라는 거고, 학생부 100에 이제 최저가 있는 전형이에요. 학교장 추천을 받아야 되는 전형이고요. 종합 전형에는 이제 프론티어랑 학교생활 우수자가 있어요. 프론티어 같은 경우에는 서류에 이제 면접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면접을 보는 거고, 여기 학교생활 우수자 같은 경우에는 서류 100으로 이제 면접이 없이 서류로만 평가를 하겠다. 기본적으로 이제 서류 면접이랑 서류 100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이제 입결이 조금 이제 낮아도 서류가 좋은 학생들이 이제 조금 지원하면 좋은 거고, 이쪽은 이제 뭐 활동 그런 거보다는 내신이 조금 더 좋은 학생들이 지원하면 이제 좋다. 학교생활 우수자는 내신을 조금 더 강점이 있는 학생들, 여기 프론티어는 이제 활동이 조금 강점이 있는 학생들이 지원하면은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교과의 최저를 한번 보면은 여기가 그 교과 성적 우수자는 추천을 받아야 되고요. 추천 인원의 제한은 없고, 최저 기준은 문과는 2합 5, 이과는 2합 6. 이과는 이제 과탐을 이제 응시를 해야 돼요. 그래서 문과는 5고 6이기 때문에 이제 문과의 최저가 조금 더 어렵죠. 기본적으로 영어는 3등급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문과는 나머지 과목에서 2등급이 하나가 있어야 되는 거고, 이과 같은 경우에는 영어가 만약에 3이라고 하면은 나머지 하나에서 3등급 하나가 있으면 되는 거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최저가 조금 더 이제 여유롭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작년에 입시 결과를 보면은 이제 국민대는 뭐 입학 상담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 들어가 보시면 요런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교과 전형 입시 결과를 보면은 국문이 2.2고요. 그리고 글로벌 한국은 2.4, 영어 영문 2.3, 중국어는 2.38, 중국 정경 2.77로 좀 내려왔죠. 한국 역사는 2.24, 행정은 2.13, 정치외교가 2.57. 작년에 저희가 내신 3등급으로 합격했습니다 라고 이제 합격 후기를 올렸던 게 이쪽이 정치외교예요. 사회학과는 2.149, 미디어는 2.01, 광고홍보는 2.13.
그리고 교육학과는 1.79, 러시아 2.4, 일본 2.46, 법학부 2.14, 경제 2.1, 국제통상 2.16, 경영학 1.9. 경영정보는 2.15고요. 재무금융은 2.27, 회계는 2.26, AI 빅데이터 융합경영은 2.02, 이과는 2.2, 기계금속은 2.32, 전자화학재료는 2.08, 기계공 2.38, 건설시스템 2.49, 지능형 반도체 2.07, 전자시스템 2.19, 지능전자는 2.29, 소프트웨어 2.22, 인공지능 2.2, 자동차는 2.21이었고요. 자동차 IT는 2.03, 산림환경은 2.26, 임산생명은 2.03, 나노전자는 2.42, 이제 나노소재는 2.13, 바이오의학은 1.6, 식영은 2.11, 정보보안은 2.36, 바이오 발효는 1.98, 건축학부는 2.11, 미래 모빌리티는 2.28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번 시즌에 교과 전형에서 내신 3등급이 합격했었던 학과는 뭐냐면 요거 두 개예요. 중국정경이 평균이 2.77이었고 이제 최저가 3.11 이었고, 그리고 정치외교학과가 평균이 2.57에 최저가 3.02. 그러니까 작년에 저희 학생이 예비 12번 이 문 닫고 들어간 학생이 있어요. 그건 저희가 합격 후기에도 올려놨는데, 그럼 왜 작년에 정치외교학과를 내신 3등급으로 썼냐 하면은 이쪽에 보시면은 작년에 저희가 이제 추천했었던 학과는 여기 막 뭐야 이쪽에 정치외교랑 중국정경이나 이 영어 영문 대략 요 정도를 저희가 상향을 쓰라고 했었고, 뭔가 이제 조심해라 재무금융, 경제, 국제통상, 뭐 대략 사회학과 이런 거 조금 조심해라라고 했는데, 정치외교학과는 2022학년도에는 점수가 가장 높았어요. 이쪽에 보시면 이거를 조금 지우면은 정치외교는 여기 있었어요. 그러니까 가장 위쪽에, 평균에서 가장 위는 아니지만 최저에서 가장 위에서 있었고, 근데 이제 정치외교를 왜 썼냐면 정치외교랑 같이 보는 학과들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이쪽에 행정학과, 그리고 이제 법학부, 그리고 여기에서 사회학과. 그러니까 이런 쪽의 학과는 뭐냐면 그냥 무난한 학과예요. 그러니까 정치외교나 행정이나 법학이나 사회학이나 그냥 문과에서 가장 무난한 학과들인 거죠. 여기 막 미디어나 광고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좋아하는 학과고, 근데 이 정치외교학과가 점수가 2.06이 평균이고 2.16이 최저였어요. 2022학년도에.
그러면 내가 굳이 정치외교를 꼭 써야 되냐? 그러니까 조금 안전하게 뭐 행정학과를 쓰거나 좀 더 안전하게 이제 사회학과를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사회학과는 최저 점수가 2.56인데 여기는 최저 점수가 2.16이야. 그러면 내가 얘를 안 쓰고 얘를 쓰고 얘를 안 쓰고 얘를 쓰고 얘를 안 쓰고 얘를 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이 내려올 수도 있다. 그리고 작년에 이쪽에 영어 영문이랑 이쪽에 중국 정경도 추천을 드렸었는데, 영어 영문이랑 중국 정경이 있고 또 밑에 누가 있냐면 중국어문이 있고 그리고 일본학과 그리고 러시아 유라시아, 이것도 같이 보는 학과란 말이에요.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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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건데, 기본적으로 여기에서는 누가 제일 높아야 되냐면 이제 영어 영문이 제일 높아야죠. 이 어문 계열에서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여기 중국 정경이나 중국어나 이제 일본학과는 이제 그놈의 그놈으로 이제 왔다리 갔다리 비슷비슷하게 해야 되는 거고, 러시아 유라시아가 그나마 조금 더 낮은 이제 어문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같은 중국학부에서도 이 점수를 보면은 2.28이 평균이고 2.38이 최저였고, 여기는 2.37이 평균이고 2.52가 최저고, 얘는 2명 빠졌고 13명 빠졌어요. 그럼 나 이 둘 중에서 누구를 쓰고 싶으냐? 당연히 얘를 쓰고 싶은 거죠. 점수가 조금 더 낮으면서 많이 빠졌으면 좋겠잖아요. 그러니까 중국 정경도 인원도 엄청나게 적게 뽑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안 쓰고 얘를 쓰고 싶고 얘를 쓰고 싶고 그냥 점수 낮은 얘를 쓰고 싶고, 아니면 작년에 가장 낮았었던 이 친구를 쓰고 싶은 마음이 들잖아요. 그래서 정치외교도 이제 변수는 있다. 그러니까 뭐 내가 내신 3등급으로 정치외교를 쓰는 건 말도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중에서는 정치외교가 가장 덜 쓰고 싶은 학과일 거다. 그리고 중국 정경도 가장 덜 쓰고 싶은 학과일 거다. 영어 영문도 이제 덜 쓰고 싶을 학과라고 생각했는데, 여튼간에 정치외교랑 중국 정경은 3등급까지 내려왔어요. 그죠? 그러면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정치외교를 쓰는 거가 이제 가장 최악의 선택이겠죠. 내가 내신 3등급이야. 내가 내신 3등급인데, 내가 내신 3등급이면은 이게 이제 보이잖아요. 아니면 내가 2점대 후반이야. 내가 2.8등급인데 작년에 평균이 2.57이고 작년에 최저가 3.02였단 말이에요. 그럼 나는 최저 점수보다 내가 위에 있으니까 되려나? 근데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런 일들은 거의 없죠. 그러니까 왜냐면은 학과 순위가 높은데 입시 결과가 낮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 가장 많이 몰릴 학과가 이쪽의 정치 외교다. 그리고 이번에 유라시아 학과를 보면은 작년에 러시아 유라시아는 가장 어문에서 낮은 쪽에 있었죠. 여기에 있었죠. 여기 있었던 러시아 유라시아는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2.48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얘가 2.29로 엄청나게 높았다가 이제 낮았다가 다시 이제 올라가는 이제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중국 정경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이게 낮았다가 높았다가 낮았다가 또 이런 패턴이 있단 말이야. 우리가 같이 보는 학과, 내가 중국 정경을 뭐 미친 듯이 좋아하는 친구들이 없어요. 중국어나 중국 정경이나 뭐 일본어나 이제 그런 식의 이제 어문을 선택하는 학생들은 뭘 더 선호하냐면, 아, 국민대라도 어떻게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 이제 이 생각이 더 강해요. 그러니까 중국 정경이든 중국어든 일본어든 그냥 뭐 유라시아든 여튼간 낮은 거 들어가야지 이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작년에는 3등급짜리가 하나 나왔어요. 그러니까 문과, 이과 통틀어서 2023학년도, 2022학년도에는 요거 하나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글로벌 한국학과. 그러니까 글로벌 한국학과는 그럼 올해는 몇 등급이냐? 글로벌 한국은 이번 시즌은 평균이 2.4고 최저가 2.75예요. 그러니까 그전엔 평균 2.95고 최저가 3등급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가 그 다음에 이제 팡 하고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3등급이었는데 얘를 지원했으면은 안 된 거죠. 내가 3등급일 때는 어떤 거를 썼어야 되냐면은 여기 정치외교나 이제 중국 정경. 그러니까 내가 3등급일 때 작년에 문 닫은 게 2.38짜리를 썼어야 되는 거고, 내가 3등급일 때 정치외교가 내가 3등급일 때 최저가 2.16인 이 정치외교를 썼어야지 가능성이 생기는 거였지. 내가 3등급이었을 때 이쪽에 글로벌 한국, 이건 작년에 경쟁률 18.5대 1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몰리는 것들은 일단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글로벌 한국은 기본적으로 막 뭐 학과 순위가 엄청 높은 건 아니지만 혼자서 저 밑에 있었잖아요. 혼자서 저 밑에 있었어. 그러니까 3등급이 하나 보여줬죠. 그리고 평균으로 보면 다른 건 다 2점대 중반 정도인데 혼자서 2점대 후반을 보여주고 있으면, 아, 저게 이제 내 대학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가장 피해야 되는 쪽에가 저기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국민대는 2점대 초중반 학생들이 지원을 해야 돼요. 뭐 평균이든 최저를 봤을 때 거의 2점대 중반 정도에서 끊기고 2점대 후반이 별로 안 나와요. 2점대 후반 같은 경우 2점대 후반을 뭐 2.75까지라고 하면은 이제 문이과 통틀어서 하나, 둘, 셋, 네 개. 2022학년도 한 4개 나왔고, 이제 2023학년도 그 정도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이제 내신 3등급이면 당연히 이제 국민대는 상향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내신 3등급의 안전학과 정도를 일단 세팅하고 나서 이제 상향 지원 전략을 국민대 지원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작년에 국민대를 합격했던 친구는 재수생이었어요. 재수생이었고, 현역 때는 교과 하나에 이제 오종합을 썼던 친구예요. 그러니까 근데 그 교과가 어떤 거였냐면 2022학년도엔 수원대 경영을 교과를 써요.
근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거는 수원대 경영의 교과를 떨어집니다. 왜냐면 2022학년도 수원대 경영학과의 교과 우수자의 성적을 보면 2.7등급이 나와요. 근데 2021학년 때는 거의 3점대 후반이 나오거든요. 3점대 후반에서 막 2.7로 막 미친 듯이 올라갔죠. 근데 그때는 가장 조심해야 될 대학 중에 하나가 저기 수원대였어요. 근데 교과 하나에 5종합 해가지고 아, 수원대 당연히 되겠지 했지만 그 수원대가 떨어지고 5종합이 다 떨어져. 그 5종합도 엄청나게 높은 대학을 쓴 것도 아니에요. 막 인하대, 뭐 그리고 뭐 서울여대, 그리고 국민대, 막 대략 뭐 요런 식으로 5장을 썼는데 거의 이제 정말 답 없이 다 떨어지고 이제 교과까지 다 떨어져서 정말 아, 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하면서 이제 저희한테 와서 이제 6교과를 써요. 그 친구가. 그러니까 다른 쪽에서도 상담을 받았는데 여튼간에 뭐 종합 5개 교과 하나를 쓰라고 했었는데 자기가 이제 써보고 나니까 아, 종합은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6교과를 썼는데 그래서 이제 뭐 합격했었던 대학이 최초 합이 저기가 나왔죠. 동덕여대랑 에리카가 최초가 나왔고 추합에서가 저기 뭐야 경기대가 1차 추합이 됐고 그 한성대가 이제 4차 추합인가 들어갔어요. 한성대는 교과에 최저가 없는 전형을 썼거든요. 최저를 못 맞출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하나는 이제 과감하게 질렀던 게 여기예요. 국민대였고 국민대를 또 어떤 거를 질렀던 것 같은데 하나는 떨어졌고 국민대가 예비 12번 거기 이제 문 닫고 들어갔었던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입시 결과 나오기 전부터도 3등급이 이제 국민대 교과 우수자로 이제 정치외교를 합격했다라고 후기를 올렸으니까, 그러니까 입시 결과 나오기 전에 저희가 올렸으니까 그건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여튼 내가 내신 3등급이면 내 대학들을 이제 먼저 잘 세팅을 하고 나서 내 대학이 아닌 것도 당연히 써야죠. 근데 그럴 때는 점수가 나한테 가장 가까운 것만 쓴다고 해서 능사는 아니다. 그 학과의 순위, 그리고 같이 보는 학과 이런 걸 좀 잘 생각을 해서 가장 변수 있는 걸 써야 돼요. 내가 내신 3등급인데 국민대가 2점대 초중반 대학이야. 그러면은 가장 낮은 걸 쓰는 거가 가장 우리가 합격 확률이 낮은 거다. 우리한테는 변수가 필요한 거예요. 변수라는 거는 누구나 쓰기 싫은 쪽에서 변수가 생기는 거지 누구나 쓰고 싶은 데서는 절대로 변수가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수만 보지 말고 이 학과가 이 점수가 맞는지를 되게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돼요. 그래서 아, 이 학과는 학과 순위에서 좀 너무 높네? 이건 좀 낮네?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하시고 내신 3등급이면 내신 3등급 초반 정도면은 국민대를 극상향으로 쓰는 것도 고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2023학년도 국민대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